자, 아, 이게 끊긴 것 같아, 중간에. 자, 봐봐요. 이게 누가 높아, 누가? 누가 높을 것 같아? 그래도 배우 그런다고. 아까 내가 뭐라 했어? 얘가 지금 높다고 했잖아, 무거가. 이게 높아, 이게. 근데 이비에스 얘가 높다 나온 거야. 왜냐면, 이거, 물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선생님, 베릴륨이 더 자, 작은데요? 그럼 높다고 했잖아요. 아, 그렇지. 그런데 화학이잖아. 화학에는 대체로가 많잖아. 이게 얘가 얘 용점이 낮게 나와서 이건 시험에 내면 안 돼. 근데 낮은 이유가 아까 여러분 얘기했지만 비씨엘투가 이게 이온결합이 아니라 분자라 했죠? 그거와 연관돼 있는 성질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래요. 아시겠죠? 예. 암튼에 그래서 여러분, 자, 녹는 점은 요 정도만 잘하면 되는데 이제 여러분 그 밑에 여백이 있잖아. 거기다 이걸 해봐야 돼. 이놈들에 대한 여러분 우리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돼요. 그래프를. 이게 여러분 되게 중요해요. 자, 그래프가 뭐냐면 이 그래프죠. 자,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여기 에너지가 이렇게 있고 여기 R이 있는데, 자, 여러분 우리 이 그래프를 내가 엔에이씨엘 그래프라고 할게. 그럼 여러분들이 할 건 뭐냐면 여기다가 요 엔에이에프하고 엔케이씨엘을 여기다 한번 그려보는데, 중요한 여러분 요 꼭지점, 어? 꼭지점의 위치를 잘 그려야 돼요. 즉 여러분들은 멈춤 표시 알죠? 멈춤 표시를 누르고 푼다, 알겠죠? 시작, 푸세요. 자, 했죠? 해야 돼. 안 지금 해야 돼. 자, 한번 여기다 그려보자, 친구들아. 요게 지금 여러분 엔에이씨엘이야. 내가 여기다가 누구부터 그릴까? 엔에이에프부터 그려볼 거야. 그럼 어떻게 그려야 돼? 여러분, 여기가 R이라며. 요게 이온의 크기라며. 이온 간의 거리라며. 그러면 엔에이씨엘보다 엔에이에프가 더 짧을 거 아니냐. F가 더 작으니까. 따라서 여러분, 요 엔에이에프는 요게 요, 요 꼭지점이, 극소점이 이렇게 왼쪽으로 어디 이동할 거야. 그 다음에 이 구간의 길이가 바로 뭐야? 이게 이온 결합 물질의 녹는 점이라며. 맞죠? 따라서 여러분, 따라서 요 길이는 더, 이거 녹는 높잖아. 더 이게 낮아져야 돼. 에너지 많이 방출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엔에이에프는 아마도 대충 요렇게 그리면 돼요. 이게 엔에이에프야. 되겠어요? 케이씨엘은요? 더 여러분 이거보다 더 길어야죠. 왜? 칼륨이 더 길기 때문에, 더 크기 때문에. 그러면 이 거리가 큰 만큼 거리가 커지면 요게 작아지고 요것도 작아질 거 아니냐. 그치? 따라서 여러분 얘는 요 위로 갈 거란 얘기야. 그래서 여러분 얘는 대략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여러분. 요게 바로 케이씨엘 그래프입니다. 됐죠? 요게 여러분 시험에 나왔던 거예요. 이거. 어, 됐, 됐니? 요렇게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다. 여러분 밑에 잠깐 표를 볼게요.
이해되겠지, 이거? 어, 이해해야 돼요. 여러분 표를 보면 거기에 봐봐. 음, 이온 간 여러분 거리를 잠깐 보면 어, 거기 씨에이오가 이백사십이고 엔에이에프가 이백삼십일이야. 이 말은 뭐냐면 씨에이오가 엔에이에프보다 거리가 더 길어. 이게 더 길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더 크다고 했잖아. 왜 그랬을까? 전하의 곱이 크잖아, 씨에이오가. 그치? 그 정도만 아시면 돼요. 거기에 뭐 에스알오라든지 비에이오 이건 여러분 모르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시험에 가끔 나오더라. 모의고사 보니까 이온 결합을 녹는 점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요거 잘해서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됐지? 됐다. 제 촬영 처음 시작을 적지 않아서 지금 얼마 됐는지 모르겠네. 또 좀만 보자, 여러분. 자, 여러분 구십사 쪽 보시면 넘겨서 금속 결합 나와요, 여러분. 잠깐 보시면 금속 결합은 금속 양이온과 자유전자 사이의 정전기적 일륜 결합이다 해서 전 자유전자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 여러분 하나 이거 하나 보여줄게. 지금 여러분 거기 책에 있는 그림 보시면 양이온 하나당 자유전자 하나잖아. 근데 예전에 이런 그림 문제가 어, 평가 문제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이렇게 있으면 거기 양이온이 이렇게 뭐 다섯 개가 있다고 치자. 근데 거기에 보니까 전자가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이렇게 나온 거야. 양이온 다섯 개에 전자가 열 개야. 여기서 뭐 할 수 있게? 아, 이거 플러스 이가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왜 그런 거 아니? 여러분, 이 자유전자는 말이죠. 아까 적어볼까? 자유전자는 어디서 유래가 됐냐면, 자유전자는, 아, 이거는 그 원자가 전자. 원자가 전자에서 유래가 된 거야. 그래서 자유전자가 양이온 하나당, 저는 하나당 얘는 일가, 얘처럼 한, 뭐 다섯, 그러니까 하나당 두 개다 하면은 이가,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 당연히 알고 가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금속 결합물 특성, 이거 주로 나오죠. 상온에서 고체고, 이 자유전자 때문에 열과 전기를 잘 통한, 이때 여러분 조심할 게 뭐냐면, 열을 가하거나 전기를 이렇게 걸어줬을 때 이 금속 양이온은 안 움직이죠. 자유전자만 한 방향으로 막 또는 열 가하면 양쪽으로 다 막 하면 다 변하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어. 근데 금속 양이온이 그럼 계속 안 움직이냐? 그건 아니야. 얘도 움직여. 언제? 세 번째, 외력 가하면 연성, 전성. 뽑힘성이 뭐냐면 철사줄, 구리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다 우리가 연성이나 뽑힘성이라는데, 이렇게 하면 내 연속으로 뽑아라. 그래서 연성은 뽑힘성.
전성은 펴짐성. 저 있잖아요. 은박지, 알루미늄 박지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이거 펴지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하면 돼? 전체를 펴라, 전체를 펴라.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됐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 금속 결합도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유 결합 나오죠? 근데 여러분 공유 결합은 아, 좀 요거는 요거 성질만 좀 보자. 여러분 그 구십오 쪽에 공유 결합은 뭐 비금속 원자들 간에 했고 고체 액체에서 전기 안 통하는 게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액체에서 전기를 통하면 이온 결합, 액체에서 전기를 안 통하면 공유 결합이야. 아시겠죠? 근데 거기에 삼, 이 번 일만 나오죠? 공유 결합 물질 중 일부는 수용액 에이큐 상태에서 전기를 통한다. 어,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이를테면 여러분 잘 봐요. 아, 에이치씨엘, 공유결합 물질이잖아. 이거 여러분 L은 전기 안 통해. 그런데 에이치씨엘 에이큐는 요거는 전기를 통한다. 왜냐면 얘가 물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온화가 되거든. 그래서 여러분 거기 몇 개 있는데 공유결합 물질 중에서 전기 전도성 갖는 애들이 어, 수용액 상태, 물에 녹았을 때 누가 있냐면 이런 애들이 있어요, 여러분. 자, 주로 산, 적어봐요. 산이나 또는 물에 녹아서 산된 애들, 씨오투 이런 애들, 물에 녹으면 또 전기 통해. 탄산 만들어지거든. 그 다음에 염기 딱 하나 있어요, 여러분. 암모니아. 여러분, 요거 엔에이치 쓰리 물에 녹으면 암모니아 수가 돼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를테면 얘는 물에 녹으면, 수용 상태에 녹으면 얘가 이렇게 되거든. 엔에이치 포 오에이치 이렇게 만들어져, 이렇게. 그래서 요런 애들은 물에 녹아서 전기를 통하는 공유결합 물질이다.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여러분 공유결합도 그 밑에 여러분 그래프, 이거 똑같은 식의 그래프인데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이거밖에 안 나와요. 여기서 결합 길이와 결합 에너지 있는데, 여기선 여러분 여기서 잠깐 볼 게 어디냐면 그 뒤에 하나 넘기시면요. 넘기시면 백구십육 쪽에 뭐 다중결합과 에너지 있잖아. 이건 뭐 보면 되고, 이건 이따가 뒤에 문제 거기 밑에 삼 번에 여러분 그래프 있잖아요. 요거는 딱 한번 나왔었는데 여기다 저거 더 얹어야 돼. 씨엘 투까지 얹어서 내가 설명해 줄게요.
이거 보통 이건 L이라고 해요. 결합 길이라고 하는데 L. 이것도 이제 에너지고. 예. 자, 먼저 여기서 여러분 볼 게 이거예요. 엔투. 여러분 엔투, 오투, 에프투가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꼭 아셔야 될 게 엔투는 이건 보통 뭐 하지? 이거 씨엘투라고 해야 되고 엔투는 이걸로 하자. 여러분 엔투는 이렇게 삼중결합 만들죠? 오투는 이중결합하죠? 에프투는 얘는 단일결합이에요. 이렇게. 그쵸? 근데 당연히 그러면 얘가 결합력이 제일 세겠네. 여기서 여러분 이, 이 길이가 분자 안에 있는 원자 간의 결합력에 대한 결합 에너지의 크기는 이 구간의 우리가 길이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잘 보시면 먼저 엔투가 여기까지 내려오게 그릴게. 이게 이제 엔투, 주황색 엔투. 그러면 이제 오투가 그렇죠, 이렇게. 이게 이제 오투. 어, 오투 그랬어. 그러면 에프투는 당연히 여러분 에프투는 어떻게 되냐면 얘보다 더 길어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원자는 얘가 더 제일 큰데 얘가 짧거든. 짧, 삼중결합 짧아. 이건 뒤에 문제 있더라 보니까 기출문제 하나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 얘는 대충 이렇게 그리면 돼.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이게 에프투야. 근데 예전에 뭐라냐 여기다 이걸 그린 거야. 씨엘투. 이 씨엘투가 생각해봐라. 여러분 씨엘투는요 이거예요. 똑같은 단일 결합의 씨엘이 에프보다 크잖아. 그럼 당연히 여러분 잘 봐요. F가 여기 있으면 여기 에프투의 결합 길이야. 그러면 씨엘은 더 기니까 여기가 되겠지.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얘도 비슷해요. 결합 길이가 멀면 그만큼 그 원자들 사이에 결합 에너지도 작아야 될 거 아니냐. 근데 씨엘투 얘보다 더 크게 나와. 어, 뭐 오투보다는 작은데 에프투보다 약간 크게 나와. 좀 큰가? 얘 뭐 에프투보다 약간 크게 나와. 이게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평가원 시험에. 어? 씨엘투는 왜? 씨엘투가 정상이고 에프투가 비정상이야. 이 말은 뭐냐면 에프투는 원래 한 요 정도 와야 돼. 근데 왜 결합 길이가 아니 왜 결합 에너지가 작, 작아요? 그 이유는 F가 공유결합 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지만 F! 아, 뭐가 떠올라? F! 뭐가 떠올라? 머큐가 떠올라? 아니, 그러면 안 되고. F는 전기 음성도가 굉장히 큰 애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당기는, 서로 너무 당기는 거야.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면 한 요렇게 결합을 해야 정상인데, 그러면 요 정도 나올 거라고, 에너지가. 근데 얘들이 실은 이게 아니라 더 많이 다가선 거야. 더 많이. 즉, 그러면 전자가 더 많이 겹치는 거야. 근데 전자는 원래 여러분 겹치면 또 당연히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그 로브란 게 오버랩 되면 결합력이 세지는 건 맞는데, 문제가 여기서 그만큼 결합을 방해하는 요인들도 생겨버려요. 왜냐면 아무래도 이쪽 전자들은 결합에 참여한 전자들이 아니거든. 이해되니? 그러니까 너무 겹치는 거야. 그래서 쉽게 끊어져요. 그 말은 뭐냐면 이게 교훈이 있어. 적절히 좋아야 돼. 근데 너무 불같이 타오르는 거야. 음, 난 너밖에 안 돼. 이건, 이런 커플은 쉽게 탁 끊어지는 얘기. 너무 오버랩 되니까. 그러니까 적절히 오버랩 되는 게 중요하다. 그 얘기야. 이해 되겠어요, 여러분? 예, 요 정도만 일단 여러분들이 아시면 돼요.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좀 쉬었다가, 어, 십 분 쉬었다가 여러분들은 거기 전기분해부터 그 다음에 분자 모양 그까지 쭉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해되겠죠? 그러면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